네, 오늘은 어떤 부동산 법인들이 세무조사의 대상이 되고 세무조사 대상이 된다면 어떤 부분을 주로 검증하는지 이 부분에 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4월 23일자의 국세청 보도자료네요. 고가 아파트 사들이는 부동산 법인 전수검증, 그리고 탈루 혐의가 포착이 되면 즉시 세무조사를 하겠대요. 현재 세무조사 인원 27명. 얼마 안 되죠? 부동산 법인이 얼마나 많은데 27명밖에 안 했다는 건 앞으로 이 조사 결과가 지속적으로 보도자료를 통해서 나오겠죠? 그럼 여기서 말하는 부동산 법인, 이 전수 세무조사 대상이 된다는, 물론 세무조사를 한다는 게 아니라 세무조사를 할 여지가 있는지 검증해 보겠다는 거죠. 어쨌든 전수로 검증하겠대요. 부동산 법인이 워낙 많기 때문에 특정해야 될 거예요. 그 특정된 부동산 법인, 어떤 법인인지 볼까요? 1인 주주의 부동산 법인, 그리고 가족, 이것 또한 주주가 가족인 거였죠. 가족 구성원들이 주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 부동산 법인 6,700개를 대상으로 했네요. 그럼 어떤 부분을 이 부동산 법인에 대해서 검증할까요? 이 법인의 설립 과정에서 편법 증여가 있는지 여부 중요하죠. 그리고 이 아파트를 구입한 자금의 출처는 세금을 납부한 정당한 자금인지, 이것 또한 중요하겠죠. 그리고 부동산 법인이 보유한 아파트를 매각한 경우 그 차익이 생기겠죠. 그에 따른 법인세는 적정하게 내는지, 주주가 그 돈을 받을 때는 배당 소득세 등 관련된 세금을 성실하게 납부하는지를 본다는 거예요. 앞으로도 이 부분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보겠죠. 첫 번째 부분을 먼저 살펴보면 사실 너무 당연한 얘기죠. 법인이 아파트를, 고가의 아파트를 샀는데 이 자금을 혹시 증여받지 않았나? 네, 합리적인 의심일 거예요. 그 사례도 나왔는데 이게 어떤 부동산 법인이냐면 자녀가 100% 가지고 있는 그런 부동산 법인이에요. 이 법인이 고가의 아파트를 취득했죠. 그럼 그 돈은 어디서 나왔을까요? 아버지가 운영하는 병원한테 세금 계산서를 발행했겠죠? 그리고 광고료로 그런 명목으로 지급받은 거예요. 편법 증여죠. 왜 편법 증여라고 판단했을까요? 자녀가 설립한 그 부동산 법인이 매출액이 광고 매출이 있었죠. 근데 그 법인 매출액의 96%가 부모님 병원에서 나왔다는 거죠. 뭐 의심할 만하네요. 그리고 자녀는 20대 초반이에요.
그쵸? 의심할 만한 정황들이 한두 개가 아니긴 하죠. 이게 사실 상당히 위험한 방법이거든요. 여기에는 가공의 세금 계산서라는 게 포함되어 있는데 이렇게 세금 계산서를 가공으로 발급하잖아요. 그러면 이분은 조세범 처벌법에 따라서 형사 입건까지 가능하거든요. 금액을 떠나서도. 물론 금액이 고액이어도 형사처벌이 가능하죠. 그 두 번째, 아파트 구입 자금의 출처. 이 구입한 자금이 내가 어떤 식으로 조달했는데 그 자금은 정당한지를 보겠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보면 이런 부동산 법인이 아파트를 구입하고 이 부동산 법인의 대표가 아주 호화로운 생활을 했대요. 지난달에 상담 오신 분 중에 이와 아주 유사한 사례가 있었어요. 세무조사 통지서를 받았죠. 자녀가 아파트를 취득한 거예요. 그 자녀한테 나온 예상 고지금액은 10억이었는데 아버지 회사로 나오게 될 예상되는 세금은 15억이었어요. 이렇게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상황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가끔 부동산 법인이 이 자금 출처 조사에서 자유롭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아주 가끔 있는데 아주 아주 옛날 얘기겠죠. 지금은 절대 그렇지 않을 거예요. 어쨌든 아까와 관련된 내용인데 그분이 이 IT 회사를 운영하면서 여러 가지 명분으로 돈을 빼돌린 거예요. 그 빼돌린 자금을 부동산 법인에 담아놨다가 이 부동산 법인이 고가의 아파트와 외제 차량을 구입한 거죠. 이걸 과연 국세청에서 모를까요? 가끔 부동산 법인을 통해서 구입하면 국세청이 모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금액이 작아서 그냥 모른 척 하는 거죠. 모르는 게 아니라. 그리고 여기서도 보면 아까 봤던 탈루 사례였죠. 그때도 이런 게 발각되니까 어디로 갔죠? 이 병원의 세무조사로 확대됐다는 거예요. 이분 또한 상당히 많은 금액을 세금으로 납부하게 되겠죠. 그리고 세 번째 검증사항, 이 보도자료에 있는 내용이에요. 부동산 법인이 보유한 아파트를 매각한 경우 법인세, 주주의 배당 소득세 등 관련 세금을 성실하게 납부했는지 여부 또 주요 검증 사항이라는 거죠. 사실 이번에 나온 보도자료에는 이와 관련된 구체적인 내용이 나오진 않았지만 저는 앞으로는, 지금 부동산 법인이 많이 늘었잖아요. 앞으로는 이 부분이 많이 나오게 될 거라고 봅니다.
지금은 많지 않지만 이 부동산 법인에 대한 세무조사 사실 이미 예고도 돼 있었고 사람들도 예상하고 있었죠. 그런데 최근에도 부동산 법인이 급격하게 늘고 있어요. 부동산 법인이 좋은 이유가 있으니까 그러겠죠? 이 사례를 통해서 몇 가지만 예를 들어볼게요. 이게 이 보도자료에 나와 있던 내용인데 이분이 고가의 아파트 두 채를 보유하고 있던 거예요. 서울에 있었겠죠? 그 중에 한 채를 자기가 소유하고 있는 부동산 법인에 매각했죠. 그럼 이 아파트가 나중에 더 오를 거라고 생각하고 자기가 산 거겠죠. 근데 심지어 저가로 매도했어요. 그러면 양도세가 별로 안 나오겠네요. 그러고 나서 이 아파트를 매도했죠. 진짜 팔고 싶었던 거겠죠? 그 기간 동안 많이 올랐던. 근데 이 아파트를 팔 때는 1세대 1주택을 적용받을 수 있어요. 비과세 혜택을 적용받을 수 있죠. 그리고 고율의 장기보유 특별공제까지 적용 가능하죠. 이러니까 부동산 법인을 설립한 다음에 이 아파트를 매입해놓고 이거를 파는 거예요. 어떻게 이용했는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글로 한번 살펴보면 이게 보도자료에 있는 내용인데 보유 중인 한 채를 가족 지분 100%인 부동산 법인에 저가로 양도해서 양도세를 내지 않았다는 거죠. 그리고 남은 한 채는 1세대 1주택으로 양도신고해서 비과세 혜택을 적용받았다는 거예요. 이분은 상가나 토지는 개인 명의로 갖고 주택만 이렇게 부동산 법인을 활용했대요. 왜냐하면 이 주택에 대해서는 1세대 1주택이라는 비과세 규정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걸 활용하려고. 이분한테 어떻게 과세가 됐는지는 정확히 나와 있지 않지만 어쨌든 여기에서 이분은 두 채 중에 한 채를 저가로 양도했잖아요. 근데 아파트는 시세가 있기 때문에 저가로 양도하는 것 자체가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 양도세는 내 임의로 특수관계자한테 거래할 때 금액을 낮추기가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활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또 다른 하나가 현물출자예요. 현물출자는 양도세는 있지만 지금 안 내도 되는 거예요. 그 법인이 그 부동산을 양도할 때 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파트나 그 부동산을 오래 가지고 있을 그럴 목적의 부동산이라면 현물출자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